스마트폰을 가지고 네이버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나무위키에 제법 정확하게 나와 있고 이제 철학사전에도 나와 있고 예수님에 대해서 검색이 됩니다. 그러는데 가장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성경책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 수 있어요. 신구약 성경책은 구약 성경은 삼십구 권이고 신약 성경은 이십칠 권 해가지고 이 성경책 육십육 권이 신구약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신구약 성경을 읽으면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가 있어요. 그러는데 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우리가 왜 예수님을 알아야 되냐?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냐? 이 부분이 엄청 중요한데요. 우리 인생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릅니다. 어머니에게 태어나요. 아버지 없이 어머니 없이 태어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자녀들이 태어납니다. 우리 생명의 잉태는 부모님의 에, 사랑의 결실로 태어나요. 물론 뭐 더러 강간범도 있고 뭐 원치 않는 그런 걸로 임신해서 사생아로 태어나는 경우도 없잖아 있지만 우리 인생은 부모님으로부터 생명을 물려받습니다. 근데 부모님은 도구고 진정 우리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것을 알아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생명을 허락하시지 않으면 부모님이 결혼한다 해도 자녀들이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를 읽으면은 성경책을 읽으면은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분이다. 창조주 하나님이다. 크리에이터. 하나님께서 위대한 창조주이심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또 물, 물고기, 물에서 사는 짐, 그 이제 어류를 만드시고 또 날짐승, 들짐승, 하나님께서 또 산천 초목을 만드셔요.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물을 만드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육 일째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만드실 때 첫날은 뭐를 만드시고 둘째 날 뭐를 만드시고 이래서 육 일째 마지막 날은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셔요. 그래서 아담이 외로워하니까 깊이 잠들게 한 다음에 하와를 만드셔요. 아담의 갈빗대를 취해서. 그래서 인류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으로부터 만들어진 존재다. 이것을 알면은 우리 인생이 헷갈리지가 않죠. 우리 인생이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 왜 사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 철학적인 물음은 아무리 연구하고 연구해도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면 엄청 쉬운 문제인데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을 안 믿는다? 하나님하고 상관없다? 그러면 인생은 엄청나게 꼬이게 됩니다. 실마리가 없으니까 실마리가 없으니까 왜 우리가 만들어진 존재인지, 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지 알 수가 없죠. 하나님을 알면 우리가 피조물로 지어졌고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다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첫사람 아담을 만드시고 또 그 아내 하와를 만드시고 복을 주셨어요. 우리 인생은 복된 존재입니다. 축복받은 인생이에요. 저주받은 인생이 아니에요. 멸망할 인생이 아닙니다. 지옥에, 지옥 형벌 받을 인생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 인생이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 앞에 복받은 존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만물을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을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첫사람 아담이 범죄하게 돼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게 돼요. 사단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그 열, 나무를 열매를 따먹으면 안 되는데 선악과 나무를 쳐다보고 마귀의 유혹에 속아가지고 쳐다보기만 하면 죄는 안 될지 몰라도 쳐다보면서 마귀의 음성을, 유혹의 음성을 들으면서 자꾸 따먹으려고 하니까 하와가 그 마귀의 음성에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고 그 남편에게도 줬어요. 그러니까 눈이 밝아졌는데 하나님처럼 된다고 마귀는 그랬지만 하나님처럼 되는 게 아니라 자신들의 실체를 알게 됐죠. 저주받은 존재로 전락하게 됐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 존재고 하나님을 무서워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됐어요. 그 신을 모르게 되어버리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단 말입니다. 무신론자처럼 허무주의에 빠지게 되고 타락한 자가 되어버렸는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다시 기회를 주셨어요. 그러면, 그러면서 낙원에서 쫓겨났어요. 왜? 죄지은 존재로 에덴 동산에서 영생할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쫓아내시고 화염검으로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화염검으로 지키시고 이제 인생은 실낙원, 낙원을 잃어버린 처지가 되었습니다. 실낙원의 인생이 됐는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구원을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바로 섰을 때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보내주신다고 했어요. 우리 하나님을 성경책에 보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이 시작돼요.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만드셨어요. 창조주 하나님이시요. 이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 우리 인생의 날마다를 날마다 매일매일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은 이 땅에서 백 년 인생 죽어서 소멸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영생하는 존재예요. 그것을 알고 믿어야 됩니다. 믿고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땅에 잠시 잠깐 왔다가 백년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생하는 존재인데 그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구원자 예수님을 알아야 돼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이면서 동시에 또 구원의 하나님이셔요. 구원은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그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구원하셔요. 그래서 구원의 하나님이세요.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그리고 또 하나님은 또 우주 만물을 마지막 날 심판하십니다. 마귀를 심판하시고 모든 인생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셔요. 그리고 이제 천군 천사들을 타락한 천사들도 심판하시는데 마귀와 그의 추종자 천사들을 심판하시는데 불순종한 사람들을 심판하셔요. 양과 염소를 목자가 나누듯이 양을 오른편에 두고 염소는 왼편에 두듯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 심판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성경책을 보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우리 인생은 창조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면 우리가 창작의 예술에 대한 창작에 대한 또 어, 날마다의 창조적인 그런 생각으로 마음으로 믿음으로 우리 삶을 건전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모르면 타락하게 되고 범죄하게 되고 사람들을 미워하게 되고 죄짓게 되고 저주받게 되고 멸망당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죄를 지었고 큰 죄가 죄를 지어서 감방에 가기도 하고 어려움에 몰렸을 때 우리가 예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우리 인생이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님이 우리 인생을 만나주셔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을 찾아주셔요. 우리가 예수님을 부를 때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면 구원 얻는다 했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주님으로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기를 원한다고 어, 교회를 찾아가서 예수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또 성경책을 읽으면서 예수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또 믿는 사람을 통해서 더 예수님을 더 잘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면 예수님이 믿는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목회자를 붙여주시고 신앙의 선배를 붙여주시고 교회를 인도해 주시고 성경책을 통해서 구원에 대해서 알게 해주시고 성령님이 이 일을 감당을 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책을 읽고 바이블 스터디를 하고 믿는 사람들과 믿음의 교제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때 믿음 안에서 어, 교회에서 형제 자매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할 때에 우리가 구원의 예수님을 알게 됩니다. 구세주 예수님을 알면은요, 우리 인생에, 우리 인생이 마귀의 종노릇 하던 것을 알게 돼요. 저주받은 인생임을 알게 돼요. 멸망할 존재고 지옥 형벌 받을 존재임을 알게 돼요. 하나님을 모르는 무신론자 같은 허무주의에 빠지는 타락하는 인생을 살게 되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런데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면 예수님의 희생제물 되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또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이 모든 죄값이 없어졌구나. 인생이 타락한 그 죄값을 마귀가 우리 인생을 통치하고 다스릴 수 있었던 것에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 인생을 사수해 예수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합니다 할, 할 하는 그때부터 마귀는 우리를 건드리지 못해요. 물론 건드릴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 말씀으로 이길 수 있고 기도로 이길 수 있고 믿음으로 이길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유혹으로부터 시험으로부터 이길 수 있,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를 우리의 구세주로 받아들이면 마귀를 이길 수가 있고 죄하고 상관없게 되고 저주에서 해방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을 위해서 모든 대속, 희생을 치르셨기 때문에 대속, 예, 죄지은 자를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만 믿기만 하면 구원받아요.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천국에서 머물게 되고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되고 영생하게 되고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생 복락을 누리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 그런데 마귀는 이것을 믿음을 못 가지게 하고 신앙생활을 못하게 하고 성경책을 못 보게 하고 믿는 자의 교제를 차단하고 교회 생활을 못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마귀인데 지옥 형벌 받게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것이 마귀인데 자기는 나중에 지옥 형벌 받아야 되는 것을 알거든요. 하나님으로부터 마귀는 타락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하고 대적한다고 섰는 그날부터 반역한 그날부터 마귀는 자기가 지옥 형벌 받는 줄 알아요. 잠시 잠깐 이 땅에서 시간 허락될 때 인류를 괴롭히는 거예요. 사상으로 괴롭히고 동성애로 괴롭히고 공산주의로 괴롭히고 무신론으로 괴롭히고 허무주의로 괴롭히고 자살하라고 이렇게 생각을 주입하고 또 사람들을 미워하게 되고 우상숭배를 하게 하고 미신에 빠지게 하고 이것이 마귀의, 마귀는 도둑질하는 겁니다. 도적질합니다. 마귀 노릇을 해요. 악한 자의 대장이 마귀인데 그리고 우리 인생을 망하게 하는 것이 마귀입니다. 마귀는 이제 나중에 지옥 형벌 받는 걸 알아요. 마지막 때 심판받는 것을 알아요. 잠시 잠깐 자기의 때 주어진 이때의 인류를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잘 알아야 되는 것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마귀의 사상이 공산주의거나 동성애구나 무신론이구나 허무주의구나 이 땅에서 잠시 잠깐 쾌락에 빠지는 쾌락주의구나 이것을 알게 돼요. 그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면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마귀의 종노릇에서 해방되고 영생천국을 누리게 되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할 때 예수님은 구원한다는 뜻이에요. 예수 이름 뜻이 구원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뜻인데 구약 성경에는 메시아라고 나와요. 구세주를 말할 때 메시아인데 구원하는 자, 이 뜻이 메시아인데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메시아라고 합니다.
신약성경 그리스어는 메시아의 히브리어 메시아가 신약성경은 그리스어로 번역이 돼서요. 그리스어로 적혔어요. 그래서 헬라어로 적혔는데 헬라어 그 그리스어에는 그리스도라고 나와요. 그리스도. 이게 뭐냐? Jesus Christ, Christ 할 때 이 크라이스트, 그리스도가 뭐냐면 기름 부음 받은 자다 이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할 때 예수 기름 부음 받은 자다 이 뜻이에요. 그 예수 메시아다, 예수 구세주다는 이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인데 기름 부음 받은 자는 구약 성경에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왕이에요. 다윗 왕이 사무엘 앞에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의 대관식에 취임하게 됩니다. 사울 왕이 어, 장인어른 때문에 십 년 넘게 고생하는 세월 가지고 마지막에는 어, 다윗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돼요. 그 기름 부음을 받는 거예요, 왕은. 그 다음에 제사장, 모세의 형 아론이 이스라엘의 첫 제사장인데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됐는데 대제사장은 기름을 붓습니다, 머리에. 그럼 기름이 철철 흘러 넘치는데 그것이 성령님을 뜻해요. 성령 하나님을 뜻하는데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았다. 이것은 이제 임직의 하이라이트죠. 그 기름 부음 받는 그것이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다 그 뜻이에요. 그리스도가 기름 부음 받았다 그 뜻이에요. 왕이라는 뜻입니다. 제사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예언자, 어, 이스라엘 예언자 중에 엘리야가 있어요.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요. 그것이 어, 제자 엘리사에게 기름 부는데 예언자는 기름 부음을 받아요. 그것이 왕이다. 그리고 예수님 우리의 영원한 왕이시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 우리의 영원한 왕이시고 예수님 우리의 영원한 어, 제사장이시고 히브리서 보면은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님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나옵니다. 영원한 제사장이 죄전 인생이 죄를 없이 하는 방법이 제사예요. 그래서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희생제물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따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 염소, 제물, 비둘기 뭐 이렇게 바칠 필요가 없어요. 인생의 죄 지은 것을 해결하려면 예물을 바치고 제물을 바쳐야 돼요. 정성을 들여야 되는데 이제 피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떤 생명이 희생함으로 말미암아 죄가 용서함 받는데 죄사함이 있으려면 피가 있어야 돼요. 피가 있어야 죄사하여지는데 그래서 보혈 찬송이라 해서 예수님의 보혈은 피를 찬송한다 해서 보혈, 보혈, 보혈의 피, 뭐 보혈, 보혈은 피 자꾸 이렇게 피 얘기하는 게 희생제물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 희생제물의 피값으로 인생의 죄가 용서돼요. 그래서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 제사는 이제 예배가 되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모든 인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 피를 믿는 자, 예수님의 희생, 그 예수님의 피, 피 흘리심, 예수님의 죽으심, 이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희생제물로 죽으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죄가 없어져요. 그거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 뜻이고 방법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가야 이거를 가르쳐줘요. 구약 성경에는 희생제물을 드리는데 유대인들은 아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래서 마지막 때는 로마서에 보면 또 요한계시록에 보면 마지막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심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데 이제 대추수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 돌아오죠. 그때가 지금 다 돼가는데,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대제사장으로 받아들이시지 않으니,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기독교가 이방인들에게 전파돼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믿는 사람들은 어, 유대인들 중에 예수님을 믿었고, 헬라파 유대인들이 믿었고 이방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기독교가 서구에 들어가고 미국, 영국, 영국을 거쳐서 미국을 거쳐서 이제 우리 한국에도 한반도에도 백삼십 년 전에 들어왔는데 천주교는 우리보다 좀 더 빨리 들어왔고, 그 이 개신교의 역사가 한국에 백삼십 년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이 오천 년 역사 가운데 뭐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때문에도 영향이 있다 하지만 이승만 대통령이 제헌국회에서 기도함으로 이 대한민국을 세웠고 천구백사십팔 년 그 다음에 예, 기독교가 들어온 지가 백삼십 년이 됐죠. 대한민국이. 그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군사정권이다 하지만 경제개발 오천 년 역사 가운데 가장 부유한 세월을 허락해 놨어요. 기독교의 영향력 때문에 이 대한민국이 엄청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코로나 정국에 대한민국도 많이 어렵고 힘들지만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를 통치하시는 우리의 왕이시다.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시다. 그러니까 예배를 비대면으로 예배드리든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든 교회에 가서 마스크 방역 철저히 하고 예배드리든 이 코로나 시대에 가정에서 예배드리든 혼자 바이블 탐험을 하든 바이블 스터디를 하든 예수님을 왕으로서 고백하면 돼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하면 돼요. 제사장으로서. 그 다음에 예수님을 예언자로 고백해야 돼요. 그 지금은 예언의 메시지를 읽어야 되죠. 그게 신약 성경, 구약 성경이에요. 우리 인생의 모든 인류의 모든 역사가 요한계시록에 성경책에 다 들어있어요. 요한계시록의 인류의 마지막 때를 다니엘서도 나와있고 복음서 마태복음 뒷부분에 나와있고 환란의 때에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거짓 예언자가 나타나고 어, 이단 사상들이 이단들이 많이 나타나고 지식이, 지식이 증가하고 왕래가 빠르고 지금처럼 인류의 지식이 발전하는 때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처럼 인류가 달나라 가고 화성에 간다는 때가 어디 있습니까? 그거 마지막 때가 다 돼, 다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코로나 시대에 이것은 어, 이 코로나가 지구촌을 지금 덮치고 있는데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 봐야 돼요. 왜? 우리 인생에 대해서 진지하게 성찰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고 어, 의식주 문제 해결한다고 어렵지만 이럴 때 우리가 우리 인생을 심층적으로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는 우리의 왕이시다. 예수는 우리의 제사장이다. 예수는 우리에게 미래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에요. 예언자는 미래에 될 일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신약 성경이 구약 성경의 예언이고 신약 성경의 예언이에요. 미래에 어떻게 될 일 다 성경책에 다 나와 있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은 구원받고 영생천국을 누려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저주받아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도 가난한 자, 병든 자, 어렵, 어렵고 소외된 자를 돌보면 예수님께 함께 한 것이라 하고 마지막, 마지막에 심판하는 것이 나와요. 심판할 때 하나님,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심판할 때 양과 염소를 인류를 구분하시는데 양을 양으로, 양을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해가지고 불순종하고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 저주받아요. 염소처럼. 신약 성경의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예수님이 마지막 날 심판하실 때에 심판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권한을 맡겨요. 예수님이 희생을 우리 인류를 위해서 예수님이 구세주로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희생을 하시기 때문에 그 영광을 예수님이 누리게 하셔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날 심판하실 때 예수 믿는 자들은 다 우편에 양처럼 복을 주시고 영생천국을 누리게 하시고 복받은 창세로부터 예비된 하나님의 복된 나라를 상속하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저주받은 자들은 예수님 뜻대로 하지 않았다고, 예수를 믿지 않았다고 저주받는 거예요. 악한 행동을 했다고 저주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잘 알아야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마지막 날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잘 알아야 돼요. 저는 다른 종교를 믿었습니다. 그거 상관없어요. 저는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상관없어요. 다 심판받아요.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아요. 왜? 예수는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하는 일이 모였을 때나 흩어졌을 때나 모이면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흩어지면은 전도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가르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이것이 크리스찬의 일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보면 저희가 날마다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수를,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도하는 것을 쉬지 않았다고. 이것이 우리 크리스찬의 임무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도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을 높여야 돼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뜻의 의미입니다. 아직은 예수 믿지 않으면, 지금 이 시간까지 아직 예수 믿지 않는 여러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가까운 교회로 가세요. 지금 코로나 정국에 교회를 못 가면 전화하면 상담해 줍니다. 만나 주십니다. 그래서 어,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시고, 또 가까운 크리스천들, 믿음에 신실한 자들이 있으면 그들에게 상담하면 방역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코로나 시대가 끝나면 정말 하나님을 마지막 때 세상 끝날까지, 예, 세상 끝날까지 이 마지막 때 예수님이 증거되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코로나 전국에도 예수님을 전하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도 전하고, 문서로도 전하고, 인터넷으로도 전하고, 방송으로도 전하고, 또 이 코로나 이제 시대가 끝나면은 뭐 대면 접촉이 이제 또 자유롭게 되니까 전염병이 없어지면은 모여서 예배 드릴 수가 있고, 모여서 바이블 스터디도 할 수 있고, 모여서 찬양할 수 있고, 모여서 기도할 수 있고, 지금은 조금 어려운 때지만 이 어려운 때라도 예수님을 구주로 잘 고백하고 우리는 예수님을 잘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카톡으로도 전하고, 영상으로도 전하고, 뭐 페이스북으로도 전하고, 뭐 카페로도 블로그로도 예수님 어쨌든 열심히 전해야 돼요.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수 구세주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